그리고 많이 이제 사용하시는 t-test. T-test는 남녀에 따라서 충성도, 고객 만족도가 차이가 있는지, 성별에 따라서 충성도, 고객 만족도가 차이가 있는지를 분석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논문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그 표가 보이실 거고요. 그리고 아시는 분은 계시겠지만 t-test에서는 가장 이게 해석을 잘 못하시는 부분이 이 레벤의 등분산 검정이더라고요. 이것 때문에 헷갈리시는 분이 간혹 있으세요. P값이 3개가 나와서. 근데 그거를 저희가 자동으로 지금 그 주요 결과에서는 이 0.704가 어떻게 나왔는지는 보통 이렇게 등분산이 가정이 된 상태의 T값을 그 주요 결과로 나타나고요. 만약에 이게 가정이 되지 않으면 당연히 밑에 걸로 T값을 나타나게 됩니다. 근데 그 논문에서는 그 논문 쓰실 때는 이거 레벤의 등분산 검정은 잘 안 쓰시잖아요. 그래서 주요 결과를 그냥 제시를 하시게 됩니다. 그래서 보면 지금 남녀에 따라서 고객 만족도가 좀 차이가 있는 걸로 지금 나타나게 되고요. 거기서 보시면 밑에 고객 만족도는 유의미한 수준에서 차이가 나타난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여성이 좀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. 그리고 대응표본. 대응표본 같은 경우에는 그 사전 사후 만족도가 차이가 있는지, 또는 이런 실험 연구에서 이게 어떤 처리가 이게 유의미하게 이제 만족도라든지 뭐 실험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볼 수 있는 그런 분석 방법인데요. 예를 들어서 영화 품질 만족도가 사전이라고 보시면 품질 만족도 2가 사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분석을 누르시면 이렇게 지금 얘가 사전이라고 보시면 사전보다 사후가 약간 지금은 떨어지는 부분이죠. 그래서 뭐 이거 지금 데이터를 저희가 지금 샘플로 만들어 놨는데, 혹시나 이제 실험 연구를 하실 때는 이렇게 사전 사후를 넣으시면 유의미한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.
그래서 보시면 대응차까지 이제 그 자유도라든지 유효확률이라든지 상세 결과까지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독립표본 T-test에서 이제 연결된 이제 일원배치 분산 분석, 보통 ANOVA라고 말씀하시죠. ANOVA라는 거는 이제 뭐 세 집단 이상일 때 평균 차이 보여줄 때, 그럴 때는 연령별로 고객 만족도와 충성도가 차이가 있는지 분석하기를 누르시면 네, 다음과 같이 이제 고객 만족도, 충성도에 따라서 차이가 있다 없다가 이 P값에 대해서 결정을 하는데요. 여기까지는 그냥 쉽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. 따라 하시면. 근데 보통 던칸이나 셰페나 사후 분석을 많이 하세요. 던칸, 뭐 셰페, LSD, 본페로니. 지금까지는 지금 4개까지만 지금 설정이 되어 할 수가 있고요. 그거에 따라 이제 추가적으로 뭐 다른 뭐 Tukey라든지 뭐 다른 분석은 더 추가될 예정입니다. 그리고 던칸에 대해서 이 유의미한 차이가 있으면 지금 여기 잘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 요 위에 보시면 A, AB, B, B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이게 뭐냐면 던칸에 따라서 사후 검정을 한 결과가 A가 더 높다, 집단별로 더 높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상세 결과를 들어가시면 여기처럼 사후 검정에 따라서 이제 그 집단 1이 제일 높고, 그 다음에 집단 4, 집단 2, 집단 3에 따라서 이렇게 사후 검정 결과까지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.